안녕하세요. 저는 몽골 후레대학교 전자공학과 권순구 교수입니다. 먼저 몽골의 적정기술 관련해서 관심 있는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어떠한 적정기술 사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몽골의 적정기술 사례는 물 관련해서 어떠한 것이 있고, 대기오염은 어떻고, 농업 관련돼서는 어떻고, 에너지 관련돼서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후 외국에 적용된 적정기술과 적정기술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이 적정기술, 어떠한 적정기술을 만들 수 있는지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후 여러분들이 내가 적정기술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어떠한 마음가짐과 어떠한 기술이 필요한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몽골의 적정기술 적용 분야, 물 관련 분야. 몽골의 수돗물은 석회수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석회수 관련해서 어떠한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또는 이제 배관이 노후화됐기 때문에 대부분의 가정들이 소량 또는 대형 필터기를 이용해서 물을 마시는 그런 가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석회수를 어떻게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물론 이제 필터를 달아서 할 수도 있지만 필터를 달아도 석회수가 제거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물 관련해서 어떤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대기오염. 대기오염은 제가 2013년에 몽골에 왔는데 그때 당시는 굉장히 심각했어요. 겨울이 되면 거의 한 달 내내 뿌연 상태, 그런 상태가 지속되는 그런 겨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몽골 정부가 이걸 어떻게 개선할 건가 고민 고민하다가 첫 번째로 한 게 난로 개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한 게 조개탄, 초개탄 공급으로 인해서 대기 오염이 어느 정도 개선된 상태입니다. 그 다음 농업 분야는 대부분 채소는 대부분 중국에서 수입을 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수입을 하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몽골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거는 감자 또는 뭐 당근 정도입니다. 그래서 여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자체적으로 수박을 재배해서 공급하는 그런 게 많이 이제 늘었고요. 채소류가 보통 이제 감자나 당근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3년 전부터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을 공급해서 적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시범 적용을 하고 있고요. 이게 지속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팜 기술이 많이 이슈가 되어 있고 보급이 많이 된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몽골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팜 기술을 적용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겨울이 길고 춥기 때문에. 그래서 제안을 해보자면 가정용 스마트팜 기술을 한번 적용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전기 분야, 몽골의 전기는 가격이 저렴합니다. 하지만 이 몽골이 전기가 안 들어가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런 게르촌, 시골의 게르, 즉 양을 키우거나 염소를 키우는 이런 시골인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솔라 판넬을 사다가 자체적으로 배터리하고 연결해서 전기 시스템을 만들어서 자체적으로 하는 그런 가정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체형 스마트한 솔라 전기 시스템을 만들어서 공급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몽골의 적정기술, 예를 들어서 적정기술 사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입니다. 물 관련해서는 2017년에 정수처리 시스템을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서 몽골 울란바토르시 35번 학교에 맞춤형 정수처리 시스템을 설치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중금속을 선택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이러한 시범 사업을 한 적이 있어요. 이렇게 그림과 같이 보시는 정수 처리 시스템입니다. 이게 지속적으로 관리되고 있는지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지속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유지 보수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죠. 자, 이러한 정수 처리 시스템을 설치한 적이 있습니다. 다음 몽골 정수 처리기 및 마실물 현황, 즉 가정용 소형 정수기 설치 후 응용수로 사용. 그죠? 소형 정수기, 뭐 필터를 단 정수기, 또는 이제 물로 울란바토르 시내에는 수돗물이 들어가지 않는 지역이 있어요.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동우물을 사용하는데 그냥 마십니다. 여기에다가 정수기를 설치할 수 있는 현황 파악하는 거. 또 한 가지 이제 몽골물은 석회수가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이게 피부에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몽골 사람들 보면 젊은데 20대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피부가 노화된 상태인 사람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몽골은 물 관련 회사가 많이 있습니다. 또는 수입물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물 관련해서 많은 회사들이 있는데 이러한 우리가 공급하는 물을 어떻게 해서 마실 수 있게 할 수 있는지 연구가 필요해 보입니다. 또 이제 가끔씩 녹물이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녹물이 나오는 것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어떤 것이 있는지 이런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대부분의 가정들이 정수기를 달아서 먹거나 또는 이제 물을 사 먹죠. 좀 가정 형편이 되는 집안들은 물을 사 먹습니다. 그래서 정수 필터기, 그죠? 정수 필터기를 저렴한 정수 필터기를 연구해서 개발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 관련해서 몽골은 이제 공동우물을 아까 사용한다고 했죠. 이와 같이 울란바토르 시내에도 공동우물이 많이 있습니다. 수돗물이 안 들어가는 지역에는 저와 같은 공동우물을 이용해서 사람들이 돈을 내고 물을 사다가 먹습니다. 물값은 굉장히 저렴하죠. 다음 이제 물 사업, 공동우물 파기 사업 관련해서 2013년에 시골에 가면 이제 물이 안 나오는 지역에 이제 소규모 마을에다가 이렇게 우물 파기 지원 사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울란바토르 시내에도 물이 공동우물이 있지만 공동우물이 멀어서 물을 길어다 먹기 불편한 지역, 시범적으로 2018년에 시범 사업을 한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의 가정의 어린이들이 저렇게 물을 길어다 먹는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물 관련해서 몽골이 어떤 상황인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고 싶은 거는 저 안에는 그냥 이게 우물이라는 게 오래되면, 그죠? 거기에 어떠한 이물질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서 공동우물 건물 안에다가 정수 필터기를 설치하는 이러한 특정 기술을 한번 제안해 봅니다. 그 다음에 대기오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기오염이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게르, 몽골 전통가옥이라고 하는 게르촌에서 난로를 뗄 때 연기가 나오는 그런 경우이죠. 그래서 저와 같이 사진과 같이 겨울이면 저 게르촌에서 나오는 연기로 인해서 울란바토르 시내가 저렇게 뽀얀 상태가 뭐 겨울 내내 저렇습니다. 한 달이면 한 20일 이상은 저런 상태가 지속 되었죠. 그래서 이거를 몽골 정부가 고민 고민을 해서 첫 번째 한 사업이 난로를 개량한, 기존 난로를 이렇게 개량한 사업을 2015년도에 시범적으로 했고요. 그래서 이 사업을 한 업체가 굿네이버스 지세이버라는 이름으로, 그래서 몽골 적정기술 1호라 하고, 그래서 기존 연료의 한 40% 절감, 저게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지세이버가, 그래서 결국 지세이버가 지속적으로 공급하지 못한 이유는 대기오염을 줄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초창기 가격이 36,000투그룩, 50% 이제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 약 2015년, 16년에 합쳐서 약 한 7만 대가 팔려나갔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는 저거를 단 가정을 제가 보질 못했어요. 그러니까 몽골의 기존 석탄, 저런 석탄을 난로에다가 바로 뗍니다. 저거는 뭐 자연탄이에요. 그냥 나오는, 땅을 파면 나오는 석탄. 그래서 저거를 2019년 5월부터 전면 금지시켰습니다. 그런 후 정부에서 이러한 조개탄을 공급을 해서 대기오염이 한 30% 정도 개선됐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대기오염이 심각한 상태죠. 그래서 첫해 2019년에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인해서 사망자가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수백여 명이 중독된 상태로, 그래서 정부가 홍보 및 안전법 교육 실시를 해서 현재는 안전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네, 2016년에 카이스트 한국전자통신연구원, 몽골 전자정부센터 이틴그룹, 몽골에 있는 회사 스마트팜 협력 시범사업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린하우스 온실 제어 시스템 기술 또는 채소 및 과일 재배 기술을 제공한 적이 있어요. 울란바토르 북쪽에서 150km 지역. 그 다음에 한국과학기술원 강릉분원 천연물연구소에서 2018년에 딸기 재배 기술을 제공한 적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거 이제 수경재배 기술을 시범적으로 시범사업을 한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몽골 사람들이 딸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가격이 고가이기 때문에 몽골 자체적으로 딸기를 한번 재배해보자 라고 해서 한번 시범사업을 한 적이 있는데 현재는 어떤 상태에 있는지 파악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재배작물이 딸기, 오이, 주키니, 호박 이런 것들을 시범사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 몽골 스마트팜의 문제. 스마트팜을 적용하고, 왜냐하면 이제 몽골이 겨울이 길기 때문에 이 몽골의 스마트팜을 적용했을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6개월 정도 긴 겨울, 그래서 하우스 재배 기간이 짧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연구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온에도 잘 자라는 채소 종자 및 과일류 개발이 필요해 보이고요. 영하 40도 추운 겨울을 유지하는 문제 발생. 그 다음에 온도, 습도가 뭐 20, 30% 정도 낮기 때문에 온습도에 강한 채소 종자 개발이 필요해 보이고요. 그로 인해서 아마 가격이 굉장히 고가일 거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과연 이게 가능한가 연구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몽골 자연환경에 맞는 채소류 종자 개발 또는 과일류 개발이 필요해 보이고요. 그러려면 장시간 연구기간이 필요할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딸기 재배 기술을 도입해서 몽골 가정에 보급하는 가정용 스마트팜 연구가 필요해 보이지 않나 이런 판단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 관련 분야, solar system이라고 얘기하죠. 여기 게르라고 하는 겁니다. 보면 저기 solar panel이 보이는데 solar panel을 이용해서 아마 전구 한 개 정도를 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는 이제 위성 안테나 판넬이 두 개 보이는데 하나는 위성 안테나, 결국 TV를 켜거나 또 하나는 이제 전구를 켜거나 이렇게 독립적으로 운영되는 전기 시스템을 설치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에 따라서 저거를 우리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판넬이 두 개씩 보이죠. 그래서 따로따로 이거를 일체형으로 만들어서 공급하는 이런 아이디어를 한번 제안해 봅니다.
그래서 기존의 방식이 뭐냐면 배터리 용량이 작고 그 다음에 솔라 패널의 효율. 그래서 보통 보면 전구 하나만 키거나 일체형으로 만들어서 또는 전구, 유선 전화기, TV 등 두 개의 제품 이상을 위한 일체형 개발. 그러려면 이거는 전문가의 기술, 고급 전문가, 고급 기술자의 도움이 필요한 그런 연구과제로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까지 살펴본 거는 이제 어떤 적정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지 외국의 적정 기술 예를 한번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비티 라이트, 이것은 줄을 당겨서 전기를 얻어내는, 줄을 당기면 전기를 얻어내는 그래비티 라이트라고 하나. 이거는 아주 성공한, 현재 판매되고 있어요. 80불에. 그 다음에 이건 사운드 스프레이, 한국에 있는 카이스트 배상민 교수가 만든 모기가 싫어하는 주파수를, 초음파를 만들어서 발생을 해서 모기가 오지 못하도록 하는 사운드 스프레이. 이거는 strawberry house라고, 이거는 이제 밀을 많이 농사하는 지역에 밀집을 이용해서 집 짓는 기술 5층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지진 발생이 우수한, 지진 발생이 많은 지역에 이 밀집으로 만든 집이 우수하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항아리 냉장고, 이건 나이지리아에서 적용한 적정 기술인데, 큰 토기 안에 작은 토기를 넣고 그 사이에 흙을 채운 다음에 물을 채워. 그래서 냉장 효과를, 그래서 건조한 지역에 효과가 우수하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캐나다의 15살 소녀가 개발한 배터리가 없이도 전기가 없이, 그냥 배터리가 없이도 전기가 발생할 수 있는, 그래서 손바닥과 기온의 온도차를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해 얘는 손전등을 개발한 이런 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저기다 손을 잡으면 이게 불이 켜지는 그런 손전등을 개발한 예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로켓 스토브, 즉 우리가 이제 불완전 연소를 하죠. 화덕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매연 문제를 해결하고 불완전 연소로 인한, 그래서 적은 땔감으로 높은 화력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제품을 개발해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거 관련해서는 많은 제품들이, 유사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저걸 이용해서 방글라데시 같은 경우는 쿡스토브를 개발해서 가정에서 요리를 하는 그런 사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적정기술 전문가가 되고 싶다 하면 제가 정리한 건데 아마도 이 나라별 환경이 다르죠. 그래서 나라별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 나라의 환경 여러 가지들을 먼저 살펴보고 연구해 볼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적정기술이 쉬운 기술, 아주 뭐 그 환경에 맞는 걸 이용해서 그 나라에 있는 어떤 재료를 이용해서 적정기술을 만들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기술은 기술이 필요해요. 뭐 전자, 전기 이런 기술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좀 깊이 있는 지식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창의력이 있어야 되고 또 호기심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어떤 것을 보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는 학생, 능력이 있는 사람이면 이 분야에 도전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 대부분의 적정 기술은 일회성이 많아요. 그래서 지속 가능한 기술, 지속 가능한 적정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연구하고 도전하는 정신이 필요하다. 이와 같이 적정기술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이 몽골 관련해서 여러 가지 사례들을, 적정기술이 적용할 수 있는 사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아이디어를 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지 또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